이번 영상에서는 아무리 강조해도 지나치지 않은 개인적인 예정으로 풀이되는 현재 진행의 한시적인 미래를 인식합니다. 안녕하세요. 생각문법 저자 하상호입니다. 이번 영상도 재밌게 보시고요. 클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과감하게 발상전환. 그림 3을 보면 단번에 알 수 있듯이 현재 시가 그렇듯이 현재 진행도 원래 미래를 포함합니다. 현재 진행 영역에도 본래 미래 영역이 있습니다. 이는 곧 현재 진행도 본디 미래를 나타낸다는 뜻입니다. 핵심은 현재 진행이 나타내는 미래의 성격인데요. 그것이 한시적인 미래라는 것입니다. PF로 시간이 한정되어 있어 한시적인 미래가 된 것입니다. I'm having dinner with Betty tomorrow. 내일 베티와 저녁 먹기로 약속했습니다. 여러분, 이 약속은 언제까지 유효하죠? 네, 그렇습니다. 내일까지 유효합니다. 내일이 지나면 과거에 한 약속은 유효하지 않습니다. 베티와의 약속은 지금 이전, 즉 과거에 했고 내일로 끝납니다. 그림 3과 같이 PF로 시간이 한정되었습니다. 이렇게 PF로 시간이 한정되면 현재 진행. 강조합니다. 위 예문은 현재 진행으로 나타낼 것을 현재 진행으로 나타낸 것입니다. 가까운 미래를 나타내려고 현재 진행을 쓴 것이 아닙니다. 위 예문의 미래는 PF로 시간이 한정된 한시적인 미래입니다. 요컨대 베티와의 약속이 한시적인 미래라 현재 진행을 쓴 것입니다. 마땅히 현재 진행으로 나타냅니다. 현재 진행이 나타나는 미래, 한시적인 미래를 확실히 인식하셨죠? 우리는 미래일을 미리 정하고 시간을 한정하며 약속합니다. 즉, 약속은 한시적인 예정입니다. 한시적인 미래인 한시적인 예정은 정해진 미래로 약속과 같은 개인적인 예정으로 풀이됩니다. 한시적인 미래, 개인적인 예정 절대 잊지 마시고요. 절대적인 미래, 공식적인 예정을 말하는 현재 시제의 미래와 꼭 비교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럼 예문을 통해 한시적인 미래인 개인적인 예정을 확실히 인식하겠습니다. 예문 22는 미래시간 부사구와 함께 개인적인 예정을 묻고 답한 현재 시제 진행상 문장입니다. 배낭여행을 가는 영희에게 철수가 궁금한 것이 많은가 봅니다.
1. Where are you going?
Australia.
Where are you going?
Australia.
2. When are you leaving?
Next Tuesday.
When are you leaving?
Next Tuesday?
3. How long are you staying?
For 2 weeks.
How long are you staying?
For 2 weeks.
4. Are you traveling by train?
No. By bus.
Are you traveling by train?
No. By bus.
5. Are you going alone?
No. With Betty.
Are you going alone?
No. With Betty.
가까운 미래든 먼 미래든 시간의 원근은 문법 자체가 나타낼 수 없습니다. 미래 시간은 전적으로 this evening, tomorrow와 같은 미래를 나타내는 미래 시간 부사구가 나타냅니다.
6. What are you doing this evening?
I'm just staying at home and resting.
What are you doing this evening?
I'm just staying at home and resting.
7. Are you doing anything tomorrow?
Yes, I'm seeing Betty for dinner. How about you?
Are you doing anything tomorrow?
Yes, I'm seeing Betty for dinner. How about you?
8. Minho is coming.
Minho is coming.
9. Aren't you working tomorrow?
No, I'm not.
Aren't you working tomorrow?
No, I'm not.
여기서 가까운 미래라는 말에 대해 확실히 짚고 넘어가겠습니다. I'm seeing my dentist next Friday. 앞서 나온 예문 22도 그렇고 위 예문도 그렇고 개인적인 예정을 나타내려고 현재 진행을 쓴 것이지 한갓 가까운 미래를 나타내려고 현재 진행을 쓴 것이 아닙니다. 우리는 보통 며칠 후나 일주일 후, 길어야 한 달, 보통 이렇게 약속을 잡죠? 개인적인 예정이다 보니 일상생활에서는 주로 위 예문과 같이 비교적 가까운 미래로 날짜를 잡을 뿐입니다. 위 예문도 치과 가기로 한 날을 다음 주 금요일로 비교적 가깝게 잡고 있습니다. 치과 예약을 1년 후로 잡지는 않죠? 하지만 일상생활에서는 보통 그렇다는 말이고요. 경우에 따라서는 개인적인 예정이라도 얼마든지 먼 미래로 날짜를 잡을 수 있습니다. 왜 못 잡아요? 잡으면 잡는 거죠. We are getting married in 2 years. 저희는 2년 후에 결혼하기로 했습니다. 얼마든지 할 수 있는 말이죠. 그런데 2년 후가 가깝게 느껴지지는 않죠? 현재 진행이 가까운 미래만 나타내지 않죠? 먼 미래도 나타내죠?
여러분, 가까운 미래든 먼 미래든 단지 예정일 뿐입니다. 핵심은 예정이지 미래 시간이 아닙니다. 가깝든 멀든 다 같은 미래 시간이니까 신경 쓰지 마시고요. 우리가 정작 신경 써야 할 것은 현재 진행의 한시적인 미래인 개인적인 예정을 현재 시제의 절대적인 미래인 공식적인 예정과 확실히 구분하는 일입니다. 다시 한번 현재 시제의 미래와 꼭 비교해 보시기 바랍니다. 현재 시제는 원래 미래를 나타냅니다. 이것만 해도 놀라운데 살펴보았듯이 현재 진행도 본래 미래를 나타냅니다. 발상을 전환해야 합니다. 미래하면 will이 아니라 이제는 현재 시제와 현재 진행을 먼저 떠올려야 합니다. 현재 진행의 마지막 어법입니다. He's always smoking. 질문입니다. 위 예문을 해석하면 he는 항상 담배를 피우고 있다. 이렇게 해석하면 50점입니다. 아니 30점입니다. 또 어떻게 해석해야 할까요? 다음 영상도 기대해 주시고요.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